열심히 나무를 해다 팔면서 늙은 부모님을 모시고 어여쁜 부인과 함께 살았지요. 이날도 나무를 팔러 장으로 갔습니다. 이날따라 팔러 나온 나무를 금세 팔았지요. 장사하러 나온 사람한테 이것만큼 기분 좋은 일은 없겠죠. 기분도 좋아 장판을 여기저기 기웃거리고 다닙니다. 사실 얼마 전에 아내가 장에 가거든 사다 달라고 한 물건이 있었죠. 그게 무엇이었을까요? 생각이 가물가물합니다. 그렇게 한참 기웃거리다가 생전 처음으로 달처럼 동그란 거울이란 것을 봤죠. 그때서야 생각이 났습니다. 밤하늘의 달을 가리키며 저렇게 생긴 모양의 거울을 사다 달라고 했었죠. 생각이 나서 반갑고 좋아할 아내를 생각하니 더 기뻐 거울을 냉큼 집어듭니다. 사실 아내는 반달을 가리키며 저 달처럼 생긴 모양의 빛을 사다 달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무장수가 본 달은 동그란 보름달이었죠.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그 동그란 달 모양의 거울 속이 참 신기합니다.
어라? 이 속에 실팍한 젊은이가 들어있네.
나무장수는 거울 속 젊은이를 보고 깜짝 놀랍니다.
이 녀석이 어깨판이 쫙 벌어진 게 일을 잘하게 생겼구나.
거울을 생전 처음 보는 이 나무장수는 한참을 들여다보며 감탄을 합니다. 그리고 거울 속 사내가 머슴으로 부리기에 좋겠다 싶어 무척 마음에 들었죠. 거울에 비친 얼굴이 자신일 거라고는 한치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 작은 거울 속에 젊은 남자가 들어있구나 하며 눈을 의심할 뿐이었죠. 나무장수는 이게 얼마냐고 값을 묻습니다. 세상에 값을 듣고는 더욱 깜짝 놀랍니다. 힘께나 써보이는 젊은이 한 사람 값이 나무 반진 값도 안 된다니. 나무장수는 무조건 돈을 달라는 대로 주고 거울을 샀습니다. 웃돈까지 얹어줄 판이었지요. 그렇게 거울을 사서는 바람같이 집으로 내닫습니다. 마침 마당에 아내가 있습니다. 아내가 거울을 사온 걸 보면 얼마나 기뻐할까요?
여보, 여보, 내가 장에서 뭘 사온지 아오? 실팍한 머슴을 한 녀석 사왔소. 값이 나무 반쯤 값도 안 됩디다.
나무장수는 설레발을 치며 아내한테 거울을 보여줍니다. 아내가 거울을 보며 무척 반깁니다. 말로만 듣던 동그란 달 모양 거울이 아니겠어요. 아내도 거울을 생전 처음 봅니다. 그런데 거울을 들여다본 아내는 버럭 화를 냈지요. 아내가 거울을 보니 거울 속에는 젊고 얼굴 반반한 여자가 숨어있다 들킨 듯이 놀라서 쳐다보고 있지 뭐겠습니까. 그리고는 싸늘한 눈으로 남편을 노려봅니다.
머슴을 사왔다고요. 당신 능청 떠는 솜씨도 늘었구려. 이 거울 속에 젊은 여자를 숨겨놓고 머슴이라니요. 어찌 이럴 수 있어?
아내는 앙칼지게 소리를 지르며 거울을 마루에다 내던집니다.
여자를 얻어오다니 그게 무슨 말이오?
여자가 아니면 누구란 말이오?
이제 나를 쫓아내겠다는 수작이구려.
아내는 잔뜩 화가 났습니다. 이렇게 답답할 때가 또 있을까요?
당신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오? 아침 먹은 게 잘 못된 게 아니냐고.
뭐가 어째요? 나를 쫓아내고 전연하고 살려고 멀쩡한 사람을 미친 사람을 만드는구려. 아이고, 분해라.
아내는 두 발을 뻗고 통곡을 터뜨립니다.
허허 참, 사람 환장하겠구먼. 내가 첩을 얻기는 무슨 첩 얻어왔단 말이야?
순식간에 난리가 났습니다. 이 소란을 듣고 시어머니가 옵니다.
여자를 얻어왔다니 그게 무슨 소리냐?
시어머니가 싸늘한 눈으로 아들을 노려봅니다. 시어머니는 둘의 대화를 다 듣고 왔던 것이었죠. 그런 시어머니를 보고는 말합니다.
어머니, 제가 어디가 부족하고 무엇을 잘못했기에 다른 여자를 얻어온단 말씀입니까? 이걸 한번 보세요.
며느리는 내던졌던 거울을 집어 시어머니한테 보여줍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거울을 들여다보며 어이없어 허 웃습니다.
아가, 네 심정은 알겠다마는 참아라, 참아. 내가 보기엔 소시적엔 참 고왔을 것 같다만 다 늙은 할망구다.
시어머니는 되려 깔깔 웃으며 며느리를 달랩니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게 할망구란 말씀이세요. 자식 역성을 들어도 그렇게 뻔한 걸 가지고 역성을 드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아들 역성 만드니까 이렇게 다른 여자까지 들여오지 뭐예요. 아이고, 분해.
며느리는 더 분통이 터져 더 큰 소리로 웁니다.
아니, 역성이라니 봐라. 나보다 더 쪼그라진 할망구더러. 할망구가 아니라면 얼마나 더 쪼그라져야 할망구란 말이냐?
시어머니는 거울을 다시 보며 중얼거립니다.
아니, 왜 이리 소란스럽냐?
밖에 나갔던 시아버지가 들어오다 보니 담장 너머까지 큰 소리가 들렸죠.
아버님, 저희가 어디서 젊은 여자를 얻어왔기에 제가 타박을 했더니 어머님은 그 여자가 할망구라고 저더러 참으라고 하십니다.
아무런들 뻔한 일을 가지고 자식 역성을 들어도 이렇게 드실 수가 있냐며 분통을 터뜨리며 자초지종을 말합니다. 며느리는 시아버지한테 거울을 건넵니다. 이제 말할 사람이 시아버지밖에 없지 뭡니까? 시아버지는 거울을 들여다봅니다.
아니, 이게 늙은 영감택이 아니냐? 뭐, 얼굴에 깊이 패인 주름을 보니 젊었을 때 참 힘들게 땀 흘리며 살아온 사람 같구나. 아, 그런데 이렇게 쪼그라진 영감태기를 보고는 접이라거니 할망구라거니 도무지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구나.
이 영감도 거울이라는 물건을 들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으니 당신이 보기에도 사람이 들어있구나 싶어 신기할 뿐입니다. 그저 거울 속의 노인이 애처로운 마음이 들기까지 했지요. 영감 말에 식구들은 모두 다시 거울을 봅니다.
보는 사람마다 아들은 머슴이라 하고 아내는 젊은 여자라 합니다. 할망구라거니 영감택이라거니 이제는 온 식구들이 야단법석입니다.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며느리가 고을 사또를 찾아가 시시비비를 가려보자 합니다.
집안일을 가지고 관청 알림을 하다니 내 체면이 말이 아니다마는 이렇게들 시끄러우니 그렇게 하자.
식구들은 거울을 들고 재를 하나 넘어 사또한테 갔습니다. 영감이 사또 앞에 나서서 자초지종을 말하며 거울을 건넵니다. 사또가 거울을 봅니다. 그런데 거울을 본 사또는 화들짝 놀라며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지면서 다급하게 말합니다.
아이고, 새 사또가 내려왔구나. 나는 어서 떠날 준비를 해야겠으니 그 시비는 당신들끼리 가리시오.
그렇게 사또는 거울을 내던지고 부랴부랴 떠날 준비를 한다며 가버립니다. 사또는 뭐가 무서워 짐을 싼답니까? 식구들은 모두 멍청하게 사또만 보고 있습니다. 사또한테 가면 해결책이 나올 줄 알았더니 사또마저 도망을 가버렸으니 하는 수 없이 또 싸우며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렇게 싸우면서 재를 넘습니다. 그런데 꼭대기에 올라설 때쯤 호랑이 소리가 들려오지 뭡니까? 이거 참 큰일입니다. 가족 모두가 호랑이한테 잡아먹히게 생겼죠. 제법 가까이서 호랑이가 으르렁거립니다. 그때 맨 앞에 가던 영감이 깜짝 놀라 손에 들고 있던 거울을 내던져버리고 도망칩니다. 나머지 식구들도 영감을 따라 모두 도망쳐서 바위 뒤로 숨습니다. 호랑이가 어슬렁 오다가 반짝거리는 거울을 봅니다. 거울을 들여다본 호랑이가 어웅 으르렁거리며 뒤로 한 발 물러섭니다. 그러다가 다시 으르렁거리며 거울로 달려들 기세입니다. 호랑이가 거울을 보고 으르렁대는 걸 보더니 나무장수 아내는 좋아서 웃었죠.
저 호랑이가 저 젊은 여자를 물어가겠구나. 아이고, 시원하다. 얼른 가자.
그 할망구도 살만치 살았으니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원이 없을 것이다. 어서 가자.
그래, 할아비도 살만치 살았어.
나무장수 어머니와 아버지가 어서 가자고 걸음을 재촉합니다. 다른 식구들 모두 속 시원하다 하고 도망치지만 이 나무장수는 발걸음이 쉬 떨어지지 않습니다.
허허 참, 좋은 머슴이 호랑이 밥이 되고 마는구먼.
몇 번이고 아쉬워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이 나무 장수는 뭐가 아쉬워 몇 번이고 뒤를 돌아봤을까요? 그렇게 무사히 재를 넘고 돌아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울을 처음 본 나무장수 가족들을 보니 어쩌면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자기 말만 하고 사는 우리의 모습 같기도 합니다. 강산이 변하고 살기 편한 날이 왔어도 여전히 신문물은 늘 넘쳐나고 놀라운 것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의 모습은 같은가 봅니다. 산골짜기에 살면서 거울이라는 신문물을 처음 보는 사람들의 웃지 못할 그야말로 추억의 옛날 이야기였습니다.